자, 그러면 열여섯 가지 유형을 간단간단하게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엔에프제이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이엔에프제이는 민첩하고 동정심이 많고 사교적이면서 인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사교적으로 잘 어울리는 이런 조화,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렇다 보니 참을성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생각에 진지하게 관심을 표현하고요. 공동의 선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의견에 대체로 동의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 사람의 의견에 동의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죠. 현재보다는 미래의 가능성을 추구하고 편안하게 그리고 능란하게 계획을 제시하고 집단을 이끌어가는 리더십이 있습니다. 아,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긍정적인 면을 너무 과하게 믿는 경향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우상시 하는 경향도 있고요. 다른 사람들과 내가 비슷한 면이 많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엔에프피입니다. 이 사람들은 온정적이고 창의적이면서 항상 새로운 가능성을 찾고 시도하는 형이에요. 굉장히 모험적인 유형이죠. 문제 해결에 재빠르고 관심이 있는 일은 무엇이든지 수행해내고야 마는 그런 열성 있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고요. 그 관심을 쏟고 다른 사람들을 잘 다뤄요. 통찰력이 뛰어나서 어, 많은 영감을 주기도 합니다. 통찰력이나 창의력이 요구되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좀 흥미를 못 느끼고요. 열성을 불러일으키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세 번째 유형은 이엔티제이입니다. 이 유형은 활동적이고 솔직하고 결정력이 있고 통솔력이 있고 장기적인 계획 그리고 거시적인 안목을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먼 비전까지 제시하는 사람인 거죠. 지식에 대한 욕구, 관심이 많으면서 지적인 자극을 주는 새로운 아이디어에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일처리에 있어서는 사전 준비 철저하게 하는 유형이고요. 논리 분석적으로 계획하고 조직해서 체계적으로 일을 추진해 나가는 유형입니다. 음, 그런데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의견에 좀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어, 잘해요. 스스로 잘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다소 귀를 닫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자기의 느낌이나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성급한 판단이나 결론은 피해야 되고, 만약에 그렇지 않잖아요. 내가 표현을 하지 않고 감정을 계속 쌓아두면 크게 폭발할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유형은 이엔티피입니다.
이 사람들은 독창적이고 창의력이 풍부하고 넓은 안목을 가져요. 다방면에 재능이 있습니다. 풍부한 상상력, 그리고 새로운 일을 추진하는 일에 되게 적극적이에요. 논리적이고 새로운 문제, 그리고 복합적인 문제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해결 능력이 뛰어나요. 다른 사람들의 동향에 기민하고 박식합니다. 아니, 똘똘한 사람이에요. 근데 일상적이고 세부적인 일에 대해서는 좀 태만합니다. 예를 들면 뭐 세금을 낸다든지, 그렇게 의미는 없지만 꼭 해야 되는 자잘한 일들, 그 일들에는 조금 약해요. 다섯 번째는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어, 이 사람들은 동정심이 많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고 인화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좋아, 음, 싸우지 않고 잘 지내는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 타고난 협력자예요. 동료애가 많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 걸 되게 좋아해요. 친절하고요. 이야기하기를 좋아하면서 정리정돈을 잘하고 참을성이 많고 다른 사람들을 잘 도와주는 굉장히 착한 유형입니다. 사람을 다루고 행동을 요구하는 분야에 음, 천직이에요. 하, 그런데 음, 냉철한 입장을 취하는 거를 좀 어려워해요. 아무래도 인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리고 반대 의견에 부딪혔을 때 혹은 내가 요구하는 거를 거절당했을 때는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 여섯 번째는 이에스에프피입니다. 이 유형은 현실적이고 실제적이면서 친절해요. 어떤 상황이든지 잘 적응하고 수용력이 강하고 사교적입니다. 주변의 사람이나 일어나는 일에 관심이 많고요. 사람이나 사물을 다루는 사실적인 상식, 그러니까 똘똘하다, 똑똑한 거 말고 똘똘하다. 물질적인 소유나 운용 이런 것들을 실생활에서 잘 즐기고요. 상식 아니면 실제적인 능력을 필요로 하는 분야, 뭐 의료나 이런 분야 있잖아요. 그런 분야에 굉장히 능력이 출중합니다. 가끔씩은 너무 수다스럽기도 하고요. 깊이 있는 대화가 좀 어렵거나 아니면 음, 마무리가 좀 깔끔하지 않은 그런 경향도 보입니다. 이에스티제이. 이에스티제이는 실질적이고 현실 감각이 뛰어나요. 일을 조직하고 계획하고 추진하는 능력이 아주 중요한 분야에서 뛰어난 기량을 보입니다. 예를 들면 기계 분야 아니면 행정 분야, 이쪽에서 아주 정말 잘해요. 체계적이고 사업체 혹은 조직체를 끌어나가는 그런 역할을 잘하고요. 타고난 지도자상. 일의 목표를 설정하고 지시하고 결정하고 이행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 사람들은 근데 인간적인 부분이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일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고려하는 능력이나 아니면 관계에 대해서 지혜로운 부분들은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티피 요 유형은요, 사실적이고 관대해요. <laughs> 개방적이고 사람이나 일에 대한 선입견이 별로 없어요.
강한 현실 감각, 타협책을 모색하고 문제 해결하는 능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적응 잘하고 친구 좋아하고 설명 싫어하고 운동, 음식, 뭐 여러 가지 관심 분야를 가져요. 근데 논리 분석적으로 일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추상적인 아이디어, 개념 이런 것들이 필요할 때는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엔에프제이. 이 유형은 창의력 그리고 통찰력이 뛰어나면서 직관력이 굉장히 강해요. 말없이 타인에게 영향을 끼치는 스타일. 와. 독창성과 내적인 독립심이 강합니다. 신념 강하고요. 열정으로 자기의 영감을 구현시켜 나가는 정신적인 리더가 많아요. 뭐 직관력, 사람 중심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야에서 아주 두각을 나타내는 유형입니다. 음, 그런데 한 곳에 몰두하는 경향이 짙다 보니까 목표 달성에 필요한 주변 요건들, 조건들을 좀 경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 안에 갈등이 많고 좀 복잡한 유형입니다. 내적인 갈등이 많은 유형이죠. 아이엔에프피. 이 유형은 마음이 따뜻하고 조용하고 자신이 관계하는 일이나 사람에 대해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유형입니다. 성실하고 이해심 많고 관대하고 자기가 지향하는 이상에 대해서 정열적인 신념을 가지고 있어요. 남을 지배하거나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한 경향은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솔직한 사람이에요. 자기의 이상이나 현실이 안고 있는 실제 상황을 고려하는 능력은 다소 부족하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엔티제이. 이 유형은 행동과 사고에 있어서 독창적이에요. 직관력도 강하고요. 그래서 자기가 가진 영감 그리고 목적을 실현시키려는 의지, 결단력, 인내심 굉장히 강합니다. 자기 그리고 타인의 능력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목표 달성을 위해서 시간과 노력을 바쳐 일하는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냉철한 분석력 때문에 일이나 사람을 있는 그대로의 사실적인 면을 보고자 하는 노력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타인의 감정을 고려하고 타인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는 태도가 좀 필요한 유형입니다. 다음은 아이엔티피. 이 유형은 과묵해요. 말이 별로 없어. 그런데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는 말을 잘하고요. 이해가 빠르고 높은 직관력을 보입니다. 인간관계나 친목, 잡담 이런 걸 관심이 별로 없어요. 굉장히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유형입니다. 음, 이런 사람들은요, 지나치게 추상적이고 비현실적이고 사교성이 결여된 가능성이 좀 있어요. 자기의 지적 능력을 은근히 과시하는 경향도 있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약간 거만하다? 이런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다음은 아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이 유형은 책임감이 강하고 온정적이고 헌신적이고 침착하고 인내심이 강한 스타일이에요. 아주 묵직한 성격이죠. 다른 사람의 사정을 고려해서 내 감정, 타인의 감정까지 이해하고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유형이에요. 일 처리함에 있어서는 현실 감각을 갖고 실제적으로 그리고 조직적으로 처리하는 유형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 일을 하고 세상 일을 대처를 할 때 굉장히 분별력 있는 유형이에요. 근데 다소 고집스럽다, 완고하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 말없이 다정하고 양털 안감처럼 아주 보들보들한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 그 상대방을 잘 알 때까지는 이 따뜻함을 잘 드러내지 않아요. 동정적이고 자기 능력에 대해서 모든 성격 유형을 다 통틀어서 겸손하고 적응적이고 관용이 아주 풍부한 사람입니다. 음, 인간과 관계되는 일을 할 때 자기 감정 그리고 타인 감정에 지나치게 민감한 단점은 있어요. 아이에스티제이. 이 아이에스티제이는요, 실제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기억하고 일 처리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중하고 책임감이 강한 유형입니다. 집중력이 강해서 현실 감각도 좋고요. 조직적이고 침착한 유형입니다. 보수적인 경향이 좀 있어요. 위기 상황에서도 굉장히 대처를 잘해요. 마지막 유형 아이에스티피입니다. 이 유형은 말이 없고 객관적으로 인생을 관찰하는 유형이에요. 필요 이상으로 자신을 발휘하지 않고 일, 이런 것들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가능한 에너지 소비를 안 하려고 하고요. 사람에 따라서 사실적인 자료를 정리하거나 조사하기를 좋아해요. 기계 만지는 거 좋아하고 음, 민첩하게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도 있고요. 느낌이나 감정, 타인에 대한 마음은 조금 표현을 잘 못하는 유형이에요. 음. 자, 오늘은 엠비티아이 세부 지표 그리고 각 열여섯 개의 유형의 성격을 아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